And a chive on the top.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면요리만 먹방하고 리뷰하는 면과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부산 사직동에 나와 있고요. 부산 사직동 국민시장이라는 곳에 정말 맛있는 칼국수랑 짜장면이 있다고 하거든요. 허름한 곳인데 많은 분들이 오고 가고 한답니다. 동네 로컬 맛집인 것 같고요. 오늘 또 먹방 냉철하게 꼼꼼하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
예전 영상이고요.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입니다. 여기는 사직동 국민시장 가는 곳입니다. 이 길 따라 쭉 올라가면 오늘 리뷰할 가게가 나옵니다. 땅스 부대찌개라고 3인분 9,900원인데 사서 먹었는데 와, 진짜 맛있었습니다. 앞에 보이는 국민상가로 들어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국민시장에 다 왔습니다. 빗소리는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건물 들어가서 찾기 쉬웠습니다. 바로 입구 쪽에 있었습니다. 오호, 전 이런 감성 좋아합니다. 시장 감성 좋아요. 이 집인 것 같습니다. 칼국수와 짜장면 전문이라고 합니다. 시장 칼국수답게 가격이 비싸진 않았습니다. 아참, 냉콩국수 냉은 5월에 하신다고 하네요. 들깨도 맛있다고 합니다. 아버님께서 직접 반죽한 걸로 면을 뽑아내시더라고요. 시장 특성상 오픈형에 어머님께서도 너무 친절하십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소독 꼼꼼히 하셔야 합니다. 원산지 참고해 주시고요. 요런 느낌 알죠? 비도 오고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연기 좋습니다. 면 삶고 계시나 봅니다. 이 집 김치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직접 담그신 깍두기, 배추김치 막 담근 느낌입니다. 쑥갓 많이 들어가 있는 칼국수입니다. 손칼국수는 아니고요. 쫄깃하고 탱탱한 면발입니다. 시장통 안에서 먹는 짜장면은 또 처음 리뷰인 것 같습니다. 꾸덕해 보이는 짜장면입니다. 그 고유의 중국집 짜장면 향이 없더라고요. 기름진 춘장 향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Real crunchy, uncooked vegetables. It's very, very common in Korea. So pretty much you can get in restaurants or at home this style of dishes.
순수해.
Meat mainly and raw veggies in and a chive on the top.
무슨 기름기 없는 맛인데? 담백하네. 이 집 김치 그 겉절이 맛입니다. 매콤하게 맨밥 세 공기 각입니다.
Pork salad.
김치가 너무 맛있네요.
Korean people could say about this dish, but I consider it quite interesting flavor. And also, can say that it's just a bit red pepper.
김치도 매워.
Taste. So I can easily say that this flavor is could be considered as a
그리고 시장 인심이라는 게 4,500원인데 양이 많습니다.
And also I shaped first of all, great great storytellers behind the food, and also, on my opinion, because I worked in Poland in the museum, so also I'm really, really keen to more I say handbook about Salmonella.
특이하다, 달달하네. 아유, 들어가네.
I can't remember, but
보통 중국집 짜장면 먹고 나면 더부룩하고 그러던데 다 먹고 나서 더부룩한 게 없더라고요. 여기 짜장면에 자칫 익숙한 중국집 짜장면이랑 비교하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맛없어서 안 맞는 게 아니라 익숙함의 차이입니다. 느끼하지 않은 꾸덕꾸덕한 짜장면이고요. 조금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면이 두껍네 진짜. 진짜 중국 당면 느낌. <laughs> 간 네가 한 거야?
맛있어.
응, 간 돼 있네. 짭조름하네.
응, 응, 응.
쑥갓 향이 좋고요. 구석 칼국수랑 또 다른 맛입니다. 근데 김치가 너무 맛있다.
이게 그냥 먹으면 짠데 양념이랑 먹으니까 잘 어울려.
18 나의 첫 선물.
난 다 먹.
어제 분명히 칼국수를 먹었는데도 또 칼국수가 또 들어가네요. 신기하네. 거의 김치가 겉절이 느낌이야, 겉절이.
기다려줄 줄 알았습니다.
아니, 물이 없어. 꾸덕한 짜장면. 시장 짜장면.
아, 반찬은 해갖고 해서 먹어야 되는데.
된장국을 비벼갖고 비벼 먹을까? 나물 많이 있는데.
일반 중국 짜장면이 짜파게티 느낌이라면 여기 짜장면은 약간 짜짜로니 같은 느낌? 콜라보레이션. 너무 더럽다 생각하면 안 돼.
칼국수는 양이 많고 쑥갓향이 좋았습니다. 멸치 육수 베이스인데 조금 짭짤함이 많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격 대비 양이 많고요. 짜장면은 우리가 아는 중국집 기름진 맛이 하나도 없었으며 어머니께서 그 이유가 우린 다른 방식으로 조리한다고 하십니다. 꾸덕꾸덕한 짜장면 먹고 나서 더부룩하지 않고 깔끔했습니다. 호불호 있다는 건 그저 중국집 짜장면에 고집하시는 분들에겐 호불호 있습니다. 그리고 달달한 깍두기, 막 담은 느낌의 배추김치 좋았습니다.